자, 이 영상은 화제의 레전드 영상이죠. 어, 김건희가 나는 줄리가 아니다, 절대 에, 술집 룸사롱 아가씨가 아니다라고 강변하는 그런 동영상입니다. 아, 정말로 레전드 영상이죠. 많은 분들이 회자되고 봤던 내용이고 서울의 소리에서 방송되었던 내용입니다. 관련해서 여러 그 고소고발건들이 있었고 줄리가 김건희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고소고발을 막 당합니다. 김건희 관련자들로부터, 지지자들로부터 이제 고소고발을 당해서 경찰 조사도 받고 어 이제 재판에 급기야는 재판에까지 이제 계류가 되는데 더 이상 진행이 안 됩니다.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고 누군가 딱 더 이상 스톱을 딱 됩니다. 진행이 안 되는 거야 이게. 재판은 진행이 돼야 되잖아요. 형사든 민사든지 간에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관련해서 이제 안해욱 씨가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는데 경찰관이 물어봅니다. 어, 안해욱 씨 주장은 그거예요. 줄리의 엄마가 최은순이라고 막 주장하는 거야. 그러니까 경찰관이 집요하게 묻습니다. 어떻게 한 번 만난 여자의 장모까지 엄마까지 이름을 기억할 수 있느냐라고 하니까 안해욱 씨가 그럽니다. 한 번만 잔 게 아닙니다. 이런 <laughs> 답변을 경찰서에서 했다라고 전에 공개를 했었죠. 그것들이 이제 진술조서, 경찰서 진술조서에 고스란히 예, 예, 피고발자 진술조서에 그대로 고스란히 다 담겨서 어, 어, 기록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것들을 이제 공개한 적이 있었죠. 그런 사건인데 왜 더 이상 진행이 안 될까요? 어, 하여튼 그 제 생각은 그래요. 제 생각은 문제가 있는 사람이 막고 있다. 막는 사람이 범인이다. <laughs> 저는 이렇게 봅니다. 자, 관련해서 레전드 영상 한번 보실게요. 정말로 이 영상은 두고두고, 두고두고 회자될 영상입니다. 한번 보실게요.
포기해야 될 입장까지 와 있거든요. 김건희 씨는 이 부분에 직업을 가지고 우리가 폄훼하는 거 아니다.
자,
그렇죠. 자기 스스로 이야기를 했어요. 술집 여자가 어떻게 영부인이 되냐.
자, 직업을 가지고 폄훼하는 것이다 아니다 이 얘기 이거예요. 직업은 뭐 술집 아가씨도 영부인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이 쥴리 사건은 만약에 사실이라면 정말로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권력의 심층부, 특히 사법 권력, 검찰 권력에 접근해서 검찰 세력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범죄 행위를 은폐하는데 뒷배로 쓰기 위해서 활용했다라고 한다면은 정말로 큰 문제인 거죠. 국기문란 사건인 거죠. 국정농단이고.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단순히 술집 여자가 다 대통령도 될 수 있고 영부인도 될 수 있고 저도 인정, 인정합니다. 다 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검찰 권력을 교묘하게 이용해서 어, 자신의 에, 성을 이용해서 성을 이용해서 그것들을 자신의 뒷배로 어, 활용했다라고 하면 그런 검사 집단이나 그런 그 그런 아가씨, 그런 여자나 다 문제가 있는 거죠. 정말로 국정농단이고 있어서는 안 되는 행위이기 때문에 반드시 규명돼야 되는 사건이죠. 자, 계속 보실게요. 정말로 중요한 영상이죠.
그거 자신 없으면 나 여기 못 나, 우리 못 나와요.
그렇죠.
후보.
그거 네. 자신 없으면.
어떻게 룸살롱 아가씨가 영부인 된다고 후보가.
자, 어떻게 룸살롱 아가씨가 영부인이 된다고 후보에 나와? <laughs> 그러죠. 어, 정확하게 얘기했어요. 어떻게 룸살롱 아가씨가 영부인, 영부인이 된다고 후보에 나와? 라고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후보에 나와.
아, 이렇게 해서 술집 여자
이명수 기자가 깔깔깔깔 웃습니다.
드러난다면 영부인을 포기해야
영부인을 포기해야 된다.
김건희 씨는 이 부분에 책임을 져라.
사실로 드러나면
증인이 있으면 나오라고 얘기했는데 결국은 증인이 이제 나오죠.
계속 나오죠. 그중에 일반미가 그 줄린가 하는 분 한 분이었어요.
음, 증인들이 한 십여 명이 막 나옵니다.
제가 보고 그래도 음. 와, 이렇게 이쁜 여잔가 이 여자가. 제가 눈매를 보고 아, 그 여자다라고 생각했어요. 아. 눈매를 보고. 사람이 눈은 속일 수 없지 않습니까?
음, 눈이 정확하죠.
볼케이노에서 줄리라는 신분으로 만났을 시절에는 성형수술을 했을 당시고요.
그 시절 사진이 요, 요
김건희 얼굴이 막 몇 개가 이렇게 뜨잖아요. 지금 현재 얼굴하고는 완전 딴 사람이에요.
센 언니죠?
음. 그래서 저도 그걸 보고 얘가 얘구구나. 줄리라는 이름을 제가 그때 당시 들었고, 네, 얼굴이 이 얼굴은 이 얼굴이에요.
음, 정확하게 맞다라고 증언을 합니다.
너, 너부대대 하다 그랬잖아요, 제가.
저는 오히려
남상의 너부대대한 얼굴.
좋겠어요. 이거 좀 터트려 주게. 줄리가 그랬잖아요. 악마는 없다, 오해다, 왜곡이다 하는데 줄리 과거사 일부를 알고 있는 저로서는요, 쥴리는 악마가 맞습니다.
그 말을 다 어떻게 믿어? 말 가지고는 안 된다니까.
예.
증거를 내놔라 이거 증거를.
네.
내가 줄리였던 내놔라 이거야.
증거를, 증거. 증거가 십여 명이 증거 증언하네요.
그 친구 있다며. 그 잘 됐네. 그 친구.
나랑 줄리 했던 같은 뭐 친구 있다며 잘 됐네. 그 친구들을 데리고 와라 이거야.
이거야.
음.
어? 그럼 그 친구랑 나랑 활동했던 시기랑.
자, 이 활동했던 시기라는 단어가 나와요. 활동했던 시기. 이게 보통의 사람들이 쓰, 쓰지 않는 단어죠. 활동했던 시기. 에, 에, 보통 이런 활동들, 이런 단어를 쓰는 사람들이 에, 보통, 보통의 사람들이 쓰는 사람들이 아니죠. 보통 술집 여자들이 쓰는 언어라고 합니다. 이게 활동했던 시기, 그러죠.
뭐 그 당시 만났던 손님도 있고 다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손님들은 지금 나타났죠.
돼요?
음.
손님이 아니고 음.
법정, 법정에서 이제 누군가 누군가 하나는 두들겨 맞겠죠.
음.
내가 두들겨 맞던 그쪽에
재판이 진행이 안 돼, 근데.
그렇죠.
예.
네. 그럼 되는 거예요. 오만 프로 자신, 오만 프로 자신 있다니까.
오만 퍼센트, 백만 프로 자신 있대요.
그거 자신 없으면 나 여기 못 나, 우리 못 나와요.
대단하네요.
네.
어떻게 룸살롱 아가씨가 영부인 된다고 후보?
어떻게 룸살롱 아가씨가 영부인 된다고 후보에 나와? 아, 잘 들으셔야 됩니다.
후보에, 후보에 나와. 아무리 세상이 바꿔도 바뀌어도
두 번이나 그 똑같은 얘기하네요.
예.
본인이 자신만만하게 그 증인이 있으면 나오라고 얘기했는데 결국은 증인이 이제 나오죠.
강진구 기자.
첫 번째는 이제 이천이십 년 팔월에 웨이터가 음. 이제 처음 목격담을 예, 예.
아홉 명이나 증언이 나옵니다.
시월에 이제 커피숍 대표가
웨이터 커피숍 대표,
세 번째가 지하로 근무자, 그다음 네 번째가 호텔 객실 관리, 다섯 번째가 잠시 후에 보여드릴 손님이죠.
호텔 근무자, 객실 관리자 또 두 명이나. 사업가.
사업가. 음. 그리고 여섯 번째가 정당 정치인, 일곱 번째가 우리가 이따가 보여드릴 이제 사채업 여성, 어, 여덟 번째가 이제 안해욱 아홉 번째가 저희가 지난번에 그 보도해드렸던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의 토스카나 그 상.
정당 정치인. 사채업 여성, 센 언니, 안해욱 회장,
아케이드 상가에 있는 시사.
시사의 시사의 품격에서
어, 그래서 레스토랑에 근무했던, 음, 호텔의 레스토랑에 근무했던 근무자들이 쥴리를 똑같이 봤다라고 증언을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거부, 어, 부정하고 있는 거죠. 뭐 백만 퍼센트 자신이 있답니다. 백만 퍼센트. 와, 어, 사실일까요? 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이 관련해서 관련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천공이 최근에 아주 특이한 영상 하나 만들었었죠. 술집 여자, 아, 뭐 그 룸살롱 그 여자 근무하는 아가씨 여자들에 대해서 한 얘기가 있어요. 그것은 좋은 거다. 아, 지치고 힘든 회장님도 위로해주고 사장님도 위로해주고 너희들이 성공할 기회가 어디 있겠느냐, 그런 취지로 말한 거죠. 그, 그, 거기서 하니까, 아, 지치고 힘든 사람들로 위로해주고 달래주고, 어, 용기와 힘을 주고, 그러니까 참 보람된 직업이고, 그런 회장들 만나서 출세할 기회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취지는 이제 최근에 천공이 얘기했죠. 상당히 그 의미심장한 이야기로 들렸었어요. 그 이야기들이. 그래서 많이 회자가 됐었죠. 왜 천공이 갑자기 이 시점에서 이런 동영상을 찍었느냐, 찍어서 송출을 했느냐라고 데 대해서 이제 얘기들이 많았었던 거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재판이 진행이 안 되고 있어요. 저는 재판이 맡고 있는 자가 떳떳하지 못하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입장인데, 아, 많은 분들이 생각이 있을 겁니다. 생각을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이 재판이 왜 진행이 안 되는지, 언제쯤 끝날 것 같은지. 제 생각에는 이 정권이 끝나기 전까지는 재판이 진행되지 않을 것 같아요. 또 재판이 진행되면 뭐 큰일 날 일이라도 있나요? 왜 이렇게 죽기 살기로 막는 거죠? 정말로 이상한 거죠. 이 사건은. 여러 가지 의혹들이 너무 많은 사건입니다. 그래서 어, 증인은 아홉 명이나 나왔는데 아홉, 아홉 건이나 나왔어요. 관련 증인들이 나타났는데 본인은 극구 백만 퍼센트까지 이제 부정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술집 룸살롱 아가씨가 영부인이 될 수 있느냐. 그건 있을 수 없는 행위다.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만일 이것이 밝혀진다라고 한다면, 이런 의혹이 사실로 밝혀진다라고 하면 본인은 사임을 해야 되는데, 사임을 할 딱 처지에 있는데 재판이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밝혀질 일은 없을 것 같다. 이 정권이 끝나야 밝혀질 것 같다 라는 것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어떠신지 댓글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는 뷰였습니다. 고맙습니다.